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출발할까?
응.
출발해요.
응.
출발해봐.
출발.
네.
나연아. 뽀로로다. 어? 나연이는 키가 작아서 저 음식들이 다 보이네.
아, 뒤로 가봐.
아, 무서워, 무서워.
뭐가 무서워?
엄마, 안아줘.
안아줘.
응. 끝난 거야? 절로 나가면 뭐 없어?
아빠도 손가락 움직여? 여기 손가락 봐봐, 나야 손가락. 일로 와봐.
손가락이 움직이네? 응. 나윤아, 여기 봐야지. 김나윤. 손 벌려. 어? 나윤아, 피노키오가 뭐라고 해? 할아버지가 돌돌돌돌 떨어, 나윤아. 오, 뒤에 조심해. 바로 떨어지겠어. <gasps> 나윤이 쫄았어요.
거긴 안 무서워? 이렇게 해봐, 만세.
또이. 신나? 그렇게 발을 통통 두들기면 안 돼.
엄마 봐봐.
저기는 좀 보네. 문다리.
나연이 왜 울어? 왜 슬퍼? 고기 먹을 사람. 고기, 소고기, 음모 고기 먹을 사람.
먹을까? 딱고기.
고기 먹을 거야?
딱고기.
닭고기 먹을 거야? 엄마 소고기 먹을 건데? 음모 고기 먹을 건데?
아빠랑 엄마랑 양이 돼요.
양 있어?
아빠랑 엄마랑 아기랑.
소고기야?
똑같이 생겼어.
어.
브로콜리도 있고.
브로콜리도 있어? 봐봐. 가서 계산하고 먹자.
빨리 아빠 계산하고 먹자.
양, 짜, 양, 짜, 양, 짜, 양, 짜, 양, 야. 고기 짜주세요.
하다가만 나.
아빠 라면.
<laughs> 왜 이렇게 빨리 먹어, 나연아? 천천히 먹어. 치즈도 먹어.
아빠!
맛있어? 치즈 맛있지? 나연이 고기 리필. 또 나왔어, 나연아?
어려웠어.
안 나왔어? 응. 타조가 웃고 있어. 타조가 지금 4마리가 모여있어.
아빠가 아빠도 빨라가랑 불었어.
진짜? 타조가 화나서 아빠 손 물었어?
응. 저거 아빠 오늘랑 불었어.
타조가 화나서 아빠 손 악 물었어?
응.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어, 깔았네? 뭐야, 깔았어.
응, 잘 문 닫아봐.
깔았어.
안 걸리게 해서.
엄마 안 돼요. 하루가 안 돼.
나연 엄마 옆에 누워.
아니, 아빠 옆에. 아빠 옆에.
아빠 옆에 누울 거야?
응.
누워 그러면. 안녕.
응. 아빠 이렇게 보기만 해요, 나와.
나연이 나와.
아빠 나는 아니, 뭐야, 조금 남기봐. 아빠 나는
안녕.
안녕.
아빠야.
안녕, 안녕, 안녕.
나연이 안녕. 너 이름이 뭐니?
가나요.
몇 살이야?
따라. 아빠야, 오늘은 뭐해? 아빠야, 지금 말이가?
지금은 안 가.
응.
지금은 나연이 코 자는 시간이야.
응.
코 자.
내가 불러줄게. 잠깐만.
<laughs>
자, 됐다.
앉아서 자야지 이제.
응. 이제 됐다.
코 자자.
이제 됐다. 애니 이야기 안 듣고? 아빠가 안 듣고.
여기 묻어놨어? 지금도? 뭐, 지금 맞을 거요?
지금 아무데도 안 갈 거야.
어디? 뭐야, 지금 물놀이.
지금 물놀이 안 가.
응.
내일 갈 거야.
응. 엄마야, 우리 엄마.
나니.
이거는 안 먹어.
응, 먹으면 안 돼. 오래된 거야.
이건 오래된 거야.
응, 맞아.
오래된 거야. 이건 오래된 거야.
맞아, 오래된 거야.
어디? 내가 다른 거 줄게.
응, 다른 거 줘.
잠깐만. 오징어야, 까봐, 오징어야, 기도.
아빠 오징어 좀 줘. 아빠 오징어 줘.
이거? 뭐야? 야, 이렇게 기다려주세요. 뭐야, 이거 먹어.
여기 있어.
응, 뭐야, 이렇게 안 먹어. 이거는 바나나요.
아, 나연이 바나나 우유.
뭐야, 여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빠. 아빠야, 아빠. 아야.
불 꺼, 거기. 불 꺼.
엄마 나 이거. 엄마 나 이거는 이거 불줄게. 이때가 내가 이거 불 끄고 왔어. 아빠야, 뚜기죠. 아빠, 이거 여기 안 먹어. 뭐야, 여기 안 나오다. 네, 아빠, 내가 버리면 여기 어떻게 마?
안 움직일게.
내가 거기다 놓을게. 움직이지 마.
안 움직여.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옳지. 조금만. 됐다. 인색하네.
아빠야, 아빠도
오! 오, 나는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먹어.
어, 혼자 먹으면 어떡해. 아빠랑 짠하고 먹어야지, 나연아. 아빠랑 짠.
아, 아빠랑 한다고 먹어야지.
<laughs>
아빠랑 짠 돼야지.
아빠랑 짠해야 돼?
아빠랑 짠 돼야지. 까봐.
아빠 따라줘. 두 손으로 따라줘야 돼.
아빠야,
아니, 혼자 못 들어. 응. 됐다.
뭐야, 이제 됐어.
아니, 아빠 따라줄게.
응.
여기.
아빠랑 짠이 안 또.
짠해야 돼?
응, 짠해, 아빠랑.
저기 자꾸 얼른 먹어.
아, 하니 더. 으아.
오빠야, 난
오빠야라니. 어디서 벌써 오빠들하고 술 먹을 거야?
아니.
아니야.
응. 와, 아빠도 됐어요.
나윤아. 어?
나도
사줘줬네. 그냥 벗어.
나가주세요.
가 벗어.
아빠 행복해요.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그게 행복할 때의 표현이야, 나윤이? 나윤이 행복해요.
아빠도 행복해요.
가자, 근데 가자, 가자, 가자.
아빠도 가야 돼?
응. 니인데 돈장에 아니요.
어딘데? 여기?
이거는 가잖아.
뭐 이거 아빠 건데?
이거는
어? 아빠 건 어딨어?
아빠 거는 없어.
아빠 거 없어?
응. 피자 줍니다. 피자 줍니다. 피자. 피자요.
이게 피자야?
응.
그게 왜 피자야?
응.
아빠 그럼 베개 줘.
아니.
아빠 하얀색 베개 줄래?
안 되네, 이거.